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어.
이율배반적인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극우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만 믿고서 뭐를 자꾸 쫓아다니면은 진짜 희망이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제발 좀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지향적으로 가라 이거야.
예. 예.
제발 보수 결집, 보수 결집 이 소리 좀 하지 말라 이거야. 결집을 해봐야 안 되는데 뭐 결집은 자꾸 해서 뭘 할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최근에 국민의힘의 행태를 보면은 과연 이 사람들이 계엄이 실시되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아니었는가 하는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보면은 뭐 계엄 해제에 참여를 안 하는 것이 마치 잘한 것처럼 이런 얘기도
어제 예.
예.
하고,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가 계엄 당일에 계엄 해제, 계엄은 국민과 함께 절대로 내가 막겠다고 하는 그 얘기 자체가 잘못된 것처럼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성급했다.
어?
잘못했다까지는 안 나오고
어, 어.
아, 그러면은 내가 저 국민의힘 사람들에게 묻고 싶은 게 뭐냐면, 만약에 계엄이 실시됐다고 했을 적에 자기네들이 지금과 같이 정상적인 정치활동이 가능했겠느냐 한번 묻고 싶어요.
성급했다라는 <laughs> 말은 나왔죠.
그러니까 어제 이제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다시 돌아가더라도 국회 안에 있었더라도 표결은 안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소위 당을 대표하는 사람이 이율배반적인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계엄에 대해서는 뭐 사과한다고
이율배반적이라는 게.
잘못했다고 하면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계엄 해제가 잘못됐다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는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너무 성급했다.
예.
그 순간이라는 것은 참 굉장히 절박했던 시간인데 거기서 무슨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거를 비난한다는 자체가 나는 속으로는 이분들이 전부 계엄이 되기를 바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제도 국민의힘 몰려가가지고 이제 불공정성을 주장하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게 우리나라의 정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아직도 무슨 옛날식으로다가 그냥 무슨 뭐 협박이나 하고 이렇게 시위나 하면 그걸로다가 목적 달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우리나라 국민의 지금 이제 봤을 적에 대단한 정치적 착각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네. 국민의힘이 좀 착각을 하고 있다.
아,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똑같아요. 그 사람들도 껐다 하면은 과거에 내가 민주당 때도 자기네들의 불리한 판결이 나오면은 그냥 언필증 한다는 소리가 없어버려야 된다 이거야.
<laughs> 그렇죠.
아,
어?
탄핵하고 뭐 판사 뭐 검사.
예.
그거는 지금 여야 할 거 없이 그런 자세를 좀 버려야 돼요. 제도는 제도대로 인정을 해줘야지.
네.
그렇지 않고서는 나라가 기강이 잡힐 수 있겠어요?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론이다, 뭐 증인신문이다 이런 걸 보면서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좀 환멸을 느껴요.
환멸을 느끼세요.
대통령이 사실은 자기 스스로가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으면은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진다고 자기의 명령으로서 명령을 수행하다가 지금 좀 구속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좀 자유스럽게 만들어준다는 이런 말씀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자꾸 본인 변명을 하기 위해서 뭐 그 사람들을 뭐 증인으로 불러다가 무슨 말을 자꾸 뭐 바꿨느냐 안 바꿨느냐 이런 얘기가
예.
공격하고, 예.
돌아간다는 게, 나는 이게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대통령으로서의 위상에 어떤 적지 않은 손상이 있다고 난 봐요.
아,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지난번 총선이 패했을 적에 국민의힘이 총선에 지고 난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가 야, 이런 권력구조 체제는 안 되겠다, 개헌을 하자 이러고 들고 나올 줄 알았다.
예. 아, 그럴 줄 아셨어요?
예,
아,
임기 단축
나는
임기단축 개헌.
개헌 뭐
예.
예.
그런데 뭐 그런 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느닷없이 계엄이라, 비상계엄이라는 걸 들고 나온 거야.
예. 장기 집권을. <laughs> 예.
정반대 방향 이대로 안 되겠다 해서.
예. 뭐 때문에 한동훈이가 보수를 몰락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내가 보기에 지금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들이 얘기하는 걸 보고 같으면 자기네들 스스로가 보수를 더 어렵게 만드는 지금 말들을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일반 국민이나 당원들이 그렇게 맹목적으로 그 사람들 얘기에 추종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어? 그 사람들이 다 성숙되고 냉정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이제, 예. 예.
뭐 요새 광화문에 나와서 열심히 탄핵 반대 시위를 하는 소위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예.
나는 국민의힘이 그런 소위 극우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만 믿고서 뭐를 자꾸 쫓아가 다니면은 진짜 희망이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내가 자꾸 국민의힘에 경고하는 게 뭐냐면, 제발 보수 결집, 보수 결집 이 소리 좀 하지 말라 이거야. 어?
예.
결집을 해봐야 안 되는데 뭐 결집은 자꾸 해서 뭘 할 거예요?
뭐 윤상현, 나경원, 김기현, 뭐 권성동, 권영세 이런 분들이 지금 지금 극우들과 예.
아니, 나는 그 사람들은 말이에요.
예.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다 뭐 윤상현이 빼놓고 다 겪어본 사람들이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당을 앞으로 발전을 시키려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는 그런 개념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자기가 당을 이끌었을 때 뭐를 잘못해서 그렇게 됐다는 것에 대한 반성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반성이 없어가지고는 절대로 전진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그래서 제발 좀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지향적으로 가라 이거야.
예. 예.
어? 지나간 일에 자꾸 얽매여가지고서 거기에 그냥 목숨을 걸고 덤빌 것 같으면은 그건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그런 거예요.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제발 옛날 사람 좀 찾아다니지 말아라 이거야.
네.
그 사람들이 뭐를 성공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가서 조언을 구하느냐. 예를 들어서 뭐 전직 대통령 찾아가서 뭐 어러그러고 그 사람의 얘기 뭐라고 얘기하면 그게 마치 무슨 대단한 얘기처럼 언론에 플레이가 되고 말이야.
MB 찾아가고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예. 예. 알려주고. 예.
그게 아무런 의미 없는 짓이라. 내가 보기에는 탄핵이 만약에 인용이 된다면 국민의힘 내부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거예요.
예. 예. 일로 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냐 막 이런 내부 싸움?
내부가 서로 혼란스러워져. 이제 자기 생존을 위해서 이제 이전투구 할 수밖에 없는 것이.